어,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시편 칠십칠 편 어, 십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만 우리가 딱 보면 어, 굉장한 은혜의 찬송, 또 굉장한 어떤 어, 놀라운 또 하나님에 대한 어, 기쁨의 믿음의 고백, 이렇게 보여지죠. 어, 그런데 사실 이 시편 칠십칠 편, 칠십칠 편은 굉장히 낙심한 성도가 쓴 한 편의 시입니다. 어떤 문제인지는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 굉장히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지만 어, 굉장히 낙심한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 고백하는 시를 썼는데, 먼저 우리가 일 절부터 보게 되면 우리가 낙심하게 될 때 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지를 본문에서 잘 소개를 해줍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악을 쓰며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일 절을 보면 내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 이 소리를 들으시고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그냥 기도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악을 쓰면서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뭐 표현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라고 되어 있지만 정말로 어떤 문제 앞에서 좌절하고 낙심하게 될 때 정말 하나님 앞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 불면증에 시달린다는 겁니다. 본문 이 절과 사 절을 보면 내가 고난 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두 손을 치켜들고 기도를 올리면서 내 마음은 위로, 위로를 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게 하시니 내가 지쳐서 말할 힘도 없습니다. 정말로 낙심하고 절망하게 되면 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이런 일들이 있죠. 아무리 잘 자는 사, 잠을 잘 자는 사람도 여러분 낙심이 되고 어, 두려움 가운데 또 근심 가운데 사로잡히면 잠을 못 이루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말이 부정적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을 보면 주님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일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는 것일까? 한결같은 그분의 사랑도 이제는 끊기는 것일까? 그분의 약속도 이제는 영원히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을 잊으신 것일까? 그의 노여움이 그의 긍휼을 거두어 들이신 것일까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이 끝나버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끊길 수가 있나요? 사실 하나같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시편 기자 마음 안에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말들이 그냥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걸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는 걸까? 여러분, 낙심하면 이렇게 입술의 말도 부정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래도 한 가지 감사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시편 기자가요, 낙심 가운데 있는데 계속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낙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정말로 기도를 해도 악밖에 안 나오고, 어, 또 기도를 해도 내 마음 가운데 어, 정말로 좌절과 절망이 끊이지 않고 어, 불면증에 시달리고 어, 내 입술에서 부정적인 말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끊이지 않아도 여러분, 기도하는 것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는 건 아직 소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기도한다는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건 여전히 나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반전의 때를 만나게 됩니다. 욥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재산 다 잃고 사, 사랑하는 자녀들 다 죽고 몸에는 악창이 나죠. 그리고 아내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욥이 그것을 견뎌냅니다. 그리고 갑절의 복을 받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욥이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반전의 때를 만나게 됩니다. 결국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 팀 켈러 목사님의 기도라는 책에 팀 켈러 목사님 자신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는데요. 어, 팀 켈러 목사님은 목사들의 개척 무덤이라고 말하는 뉴욕에서 개척을 하신 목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이천일 년도에 구월 십일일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구일일 테러 사건, <clears throat> 테러 사건이 일어났었죠. 여러분, 우리가 그때 그 세월호 사건으로 삼백 명 가까이, 삼백 명이 좀 넘게 죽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세월호 사건 때 그 아, 어, 안양인가요? 아, 안성인가요? 그 도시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그 도시 자체가 완전하게 그냥 장례식 분위기, 그냥 그 도시가 완전히 초토화됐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 도시 자체가, 아, 안산이죠. 이 도시가 완전히 초토화돼 버렸습니다. 아이들도 뭐 그 죽은 가족들뿐만 아니라 그 학교, 다 먹고죠. 그 학교부터 시작을 해서 그 도시 전체가 우울증에 사로잡혀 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때 구일일 테러로 수천 명이 죽었지 않습니까? 이 구일일 테러로 뉴욕시 자체가 우울증에 사로잡혔답니다. 기쁠 일도 없고 또 나라가 완전히 진짜 난장판이 됐었죠. 그런데 팀 켈러 목사님 그 와중에 팀 켈러 목사님 가정에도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사모님은 크론병에, 크론병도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난치 질환이죠. 그리고 이 팀 켈러 목사님은 갑상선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어려움에 빠진 거죠. 그때 사모님이 목사님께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보, 우리가 매일 저녁 머리를 맞대고 같이 기도합시다. 사모님이 그런 말을 하는데 목사님 마음에서 선뜻 그럽시다라고 이야기가 안 되더라는 겁니다. 뭐 한 번, 한두 번 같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매일 밤 아내와 머리를 맞대고 기도를 해야 하나? 뭐 기도는 각자 하면 되지. 남편 목사님의 반응이 적극적이 않은, 적극적이지 않은 것을 보고 사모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우리가 만약 죽을 병에 걸려서 의사를 찾아갔는데 의사가 약을 처방해 주면서 매일 이 약을 정한 시간에 먹어야 당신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약을 먹지 않는다고 한다면 수시간 내로 당신은 죽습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반드시 시간을 지켜서 이 약을 먹어야 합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시간을 지켜서 약을 먹는 일을 주저하겠습니까? 우리가 잊어버리고 약을 안 먹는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있는 처지가 하나님 앞에 매일 기도해야 하는 때가 아니겠습니까? 목사님의 마음에 번뜩 정신이 들었답니다. 아, 내가 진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때가 바로 이때잖아. 습관이 아니라고 또 너무 어색하다고 주저할 때가 아니잖아. 그래서 목사님과 사모님이 매일 시간을 정하고 머리를 맞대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시작했답니다. 심지어 해외의 어떤 뭐 집회나 이런 곳들로 나가서 떨어져 있을 때조차도 전화를 통해서 같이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우울증과 또 그 위기를 극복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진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좌절하고 낙심될 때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야 할 때라는 거예요. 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해야 합니까? 특별히 좌절하고 낙심할 때, 오늘 시편 기자가 정말로 불면증에 시달리고 부정적인 생각만 들고 부정적인 말만 들리, 말만 하게 되고 기도를 하더라도 그냥 악만 큰 소리만 지르게 되어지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 왜 기도를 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관점을 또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 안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어느 사모님이 목회도 너무 어렵고 남편 목사님과 관계도 너무 어려워서 갑자기 죽고 싶은 생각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말 그대로 우울증에 사로잡힌 거죠. 자가, 자살이 죄가 아니라면 정말로 죽고 싶은 마음, 더 이상 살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는 그런 마음 상태에 빠졌습니다. 뭐 기도는 당연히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느 목사님께 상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사모님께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모님, 이러다 큰일 납니다. 기도가 안, 된, 안 되면 예수님이라도 부르세요. 기도가 안 되면 예수님이라도 부르세요. 그 뒤로 며칠 뒤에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예수님 이름만 계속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화들짝 놀라게 됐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영적으로 완전히 혼란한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 마귀가 그 마음을 미혹한 상태에 있는 사람은 지금 자기가 가진 생각이 마귀가 미혹한 생각이라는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아, 죽고 싶다. 진짜 더 이상 인생 낙이 없다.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죄가 아니라면 정말 자살하고 싶다. 이 생각이 마귀가 심어주는 생각인 것을 몰라요. 근데 그 사모님이 기도도 나올 힘이 없을 때 그냥 예수님만 주구장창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만. 근데 그 생각이 그때 마귀가 주는 생각인 것을 화들짝 놀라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의 생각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마음에서 반전이 일어나요. 저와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아셔야 합니다.
문제를 보고 기도하면 계속해서 마음은 기도해도 어렵습니다. 왜요? 내 마음이 문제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마음이 문제에만 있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를 만나도 성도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여야 돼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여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도를 했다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시편 기도, 시편 기자가요, 기도를 합니다. 근데요, 이 본문에 문제 해결해 달라는 기도가 없습니다. 문제 해결해 달라는 기도가 없고 단지 하나님을 구합니다. 이 절을 다시 한번 보면 내가 고난당할 때에 이 시편 기자가 고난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고 내가 고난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습니다. 밤새도록 두 손을 치켜들고 기도를 드리, 올리면서 내 마음은 위로를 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나는 고난 해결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내 마음이 위로받는 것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걸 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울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 자녀들 키워보셨잖아요. 아이가 아파서, 혹은 아이가 기저귀에 뭐 대소변을 봐서, 혹은 잠이 와서, 배가 고파서 그렇게 울죠. 근데 아이가 나 지금 잠아요 하고 웁니까? 그냥 우는 겁니다. 그러면 엄마나 아빠가 와서 그 아이의 문제를 해결해 주죠. 우리가 기도할 때가 똑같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겪고 있는지 모르지만 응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보게 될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게 될 때 우리의 모든 문제는 그 근본에서부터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위로받기조차도 거절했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위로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 나는 지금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요. 우리가 읽었던 이제 십 절부터긴 한데요. 십 절부터 이 시편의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됩니다. 시편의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일어나요. 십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나는 또 이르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나는 그때를 사모하였습니다 하였습니다. 이 시편 기자의 마음 안에 반전이 일어나는데 무슨 반전이 일어나냐면 마음속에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우울한 생각만 들고 부정적인 생각만 들고 부정적인 말들만 들었던 그 시편 기자의 마음 안에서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그때가 사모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했을 때의 사건을 이 시편 기자가 떠올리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나는 회상하렵니다. 그 옛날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렵니다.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뇌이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되새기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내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심각한데 시편 기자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서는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떠오르고 그것이 생각되어지고 그것이 묵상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기도할 때 일어나는 겁니다. 어디서부터요? 내가 기도할 때 그 기도 중에 내 마음과 생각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시편 기자는 기도하기 전에 생각하는 것이 다 부정적이었습니다. 말하는 것이 다 부정적이었어요. 그런데 그 생각 속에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생각의 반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 하나님, 주님의 길은 거룩합니다. 하나님만큼 위대하신 신이 누구십니까? 주님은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니 주님께서는 주의 능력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주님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주님의 팔로 속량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진 것이 아닌지 그렇게 의심하고 부정적이던 사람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겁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들을 생각하게 되어질 때 시편 기자의 입술에서 감사와 찬양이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역사는 시작된 겁니다. 그 입술이 바뀌기 시작했고 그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 출애굽 사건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직접적으로 이게 지금 어, 출애굽할 때 지금 홍해 앞에 섰을 때 애굽의 군대가 지금 뒤쫓아오면서 앞으로 가지도 뒤로 물러서지도 못하고 정말 여지없이 다 죽게 되어 버리는 것 같은 상황에 지금 처한 겁니다. 여러분, 그때요, 이스라엘 백성의 말과 모세의 말이 다르다는 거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사람이요, 한번 문제에 빠지고 낙심이 오면 여러분 걷잡을 수 없이 말을 내뱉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냐? 우리를 다 여기서 죽게 하려고 우리를 여기서 이끌어낸 거냐? 이 꼴 보자고 당신 지금 우리를 여기, 여기다가 이끌어낸 거냐? 앞뒤 분간 안 하고 그냥 말을 쏟아냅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 똑같은 시각, 똑같은 자리에서 모세의 말은 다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한쪽에선 죽었다고 말하고 한쪽에서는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모세가요 홍해가 갈라질 것을 알았을까요? 모세 몰랐습니다. 홍해가 갈라질 거 몰랐어요. 그런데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무슨 행, 무슨 일을 행하실지는 몰랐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낙심이 문제가 아니고요, 믿음이 문제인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자꾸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문제에 매이니까 하나님도 어떻게 못하시는 것입니다. 진짜로 모세의 믿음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우리 눈에는 길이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의 눈에는 길이 이미 보입니다. 우리 눈에는요 절대 길이 안 보여. 그래서 우리는요 여기선 다 죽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눈에는요 바닷속에 있는 길이 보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주님의 길은 바다에 있고 주님의 길은 큰 바다에 있지만 아무도 주님의 발자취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길이 이 홍해 바닷속에 있다는 것이 주님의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그 길이 드러나도록 홍해를 갈라버리십니다.
시편 기자의 머릿속에 이 상황이 그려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홍해 바다 속의 길, 그 길로 이 백성을 인도하시기 위해, 그 길이 이 백성들이 다 보게 하시기 위해 홍해를 갈라버리십니다. 시편 기자가 그걸 본 적이 없습니다. 단지 기록된 말씀으로 보는 겁니다. 근데 머릿속에 그려지는 겁니다. 언제요? 기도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떤 낙심스러운 문제가 생기고 절망이 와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놓치시면 안 돼요. 불면증이 올 만큼 힘들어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정말로 기도하면 악밖에 질러지지 않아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기도하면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생각의 반전이 일어나고 마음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거기서부터 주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바꾸고 믿음을 바꾸고 관점을 바꾸는 일은 오직 성령님만 하십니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기도하시는 거 정말 잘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셨다면 여러분의 마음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